안녕하세요. 생활의 행복지음 생활지음의 조립미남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생활지음의 동글동글한 공간의 마술사 루미의 조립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생활지음 루미는 합리적인 가격에 예쁜 디자인, 편안함으로 사랑받는 제품입니다. 특히 고객님들의 실사용 후기 중 눈 감고도 만든다 고 할 정도로 조립이 너무 쉽다는 표현이 많았습니다. 루미 의자는 디아이와이 제품이긴 하지만 조립 난이도 최하, 조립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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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합니다. 진짜로요. 조립미남입니다. 가볍게 루미가 담긴 박스를 들고 등장했습니다. 칼로 박스를 개봉하실 땐 구성품이 같이 잘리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손도 조심하시고요. 이제 구성품이 빠짐없이 잘 배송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. 가지런히 늘어놓으면 확인하시기 쉽습니다. 동글동글 쉘, 원목 다리, 조립볼트 네 개, 네, 모두 빠짐없이 들어있네요. 루미는 앉는 곳, 등 좌판이 하나의 쉘로 되어 있습니다. 뒤집어서 보시면 조립구멍이 네 개 있는데 여기에 맞춰서 다리를 끼우면 됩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길이가 긴 다리발이 등받이 쪽으로 향하게 끼워주셔야 합니다. 반대로 끼시면 오르막길을 오르는 놀이기구를 체험해 보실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조립구멍에 맞춰 끼운 곳에 조립볼트를 넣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금방 다 돌아갈 거예요. 우리 여유를 갖고 함께 돌려봐요. 돌려 돌려 루미볼트. 다 돌아갔네요. 정말 너무 쉬운 언제 어디에나 어울리는 디자인 체어 루미 완성입니다. 여러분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귀여운 동글 루미와 조립미남이었습니다.